근데 왜 계속 이거를 다 돌아다니면서 신고를 하세요?
어, 조회되지 않는 차량이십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세종 코스트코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하신 분이신가요?
예, 예.
장애인 주차 표지가 있는데 그 홀로그램이 없더라고요.
예. 아, 그 애들이, 그 애기들이 장난쳐갖고.
장난쳐가지고요.
예, 애기들이 지금 다 어리거든요. 아, 오늘 그래서 신청해가지고 오늘 가요.
아, 오늘 가요?
예, 시청에. 오늘이요.
그 안 가셨네요. 여기 본주 오셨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네.
예, 조금 아까 그 전화 받은 사람인데요.
네네.
그, 근데 왜 계속 이거를 다 돌아다니면서 신고를 하세요? 이거 장애인 있는 사람들이 다 하는 건데?
장애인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는데 왜 나 말고도 다른 사람도 신...
왜 전화를 다시 하셨어요, 그러면은?
예?
열받게?
아니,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
또 거기서.
그거는 본인이 신고하시면 되는 거 아닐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 그쪽.
예, 예.
우차. 아. 우차.
피고인 마스크는 왜 쓰신 거죠?
감기에 걸려서 마스크를 쓰고 나왔습니다. 벗을까요?
의사가 착용하라고 했나요?
아닙니다. 목이 아파서.
피고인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집행유예 기간인데 몰두하고 오셨네요.
인간 개.
개발공사 현장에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표지 양식을 습득한 다음 펜으로 차량번호란에 피고인이 운행하는 코란도 승용차의 차량번호인 땡땡을, 발급일자란에 십구 년 십일월 팔일을, 발급기 관장란에 공주시장이라고 각각 기재하여 행사할 목적으로 공문서인 공주시장 명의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표지 한 장을 위조하였다. 공문서 위조죄와 판결이 확정된 아동복지법 위반 아동학대. 선고형의 결정, 불리한 정상, 행사할 목적으로 공문서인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표지를 위조하고 위조한 공문서를 행사한 바 죄질이 불량하고 특히 위조 공문서 행사죄는 판시 범죄 전력 기재 전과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저질러 비난 가능성이 높다. 유리한 정상, 피고인이 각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다. 동종 전과가 없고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초과하는 형사처벌 전력 없다. 이 사건 중 공문서 위조죄는 판결이 확정된 판시 전과와 형법 제삼십칠 조 후단의 경합범 관계에 있어 동시에 판결할 경우와 형평을 고려하여야 한다. 주문, 피고인을 판시 제일 죄에 대하여 징역 이 개월에, 판시 제이 죄에 대하여 징역 사 개월에 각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부터 이 년간 위 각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피고인에게 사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명한다.
진짜 딱 한 번, 진짜 한 번 사용했는데.
삼칠오오 차주분 되시나요?
네네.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셨던데 네, 본인이 장애인분이 맞으시죠?
그래요? 그럼 옮길게요. 네네. 네.
장애인분이 맞으시니까 상관없겠네요, 그러면요.
옮길게요, 그러면.
아니, 안 옮겨셔도 돼요.
그러니까,
유효한 표지 맞다고 하셨으니까. 어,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그, 아까 연락 주셨던 그 차주인데, 어, 네, 그 유효기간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제가 좀 바빠가지고 저 끊을게요.
아, 그럼 어떤 신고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네. 표지 신고요, 표지.
표지 신고를요?
신고.
신고를 하셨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그 삼칠오 차주인데요. 저, 저 죄송한데, 사실 이 차가 저희 매형이 장애인이신데, 네, 매형이 차를 바꾸시면서 저한테 물려주셨거든요.
네.
이게,
아, 그거 저한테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가시면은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네, 그 신고하신 거 한 번만 설치해 주시면 안 될까 해가지고. 제가 학생이라 돈도 조금 없어가지고.
담당이 되니까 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사, 사실 잘 모르고 사용을 해가지고.
아, 잘 모르긴 몰- 몰라요. 다 알죠.
진짜 딱 한 번, 진짜 한 번 사용했는데.
네, 다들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삼칠오오요?
네, 삼칠오오.
삼칠오오 번 없는데? 어? 아, 삼칠오. 선생님, 이거, 이거 전산이 또 사진이 바뀐 것 같아요. 예, 그 전산에서 이게 요즘 좀 사진이 이제 전, 전 단계 전에 작업했던 사진이 다음 사장이 넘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좀 전산에서 꼬여가지고 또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해가지고 부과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피의자에 대한 기소를 유예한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과태료 백육십만 원을 모두 납입한 점 등 사정을 참작한다. 피의자 아버지 명의인 자동차인 그랜저를 주차하면서 피의자의 매형에게 발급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표지를 위 차량의 전면 유리에 부착하여 비치하였다. 이로써 피의자는 공문서를 부정행사하였다.
장애인분 오셨어요?
집에 있어요, 지금.
같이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오야 되는데, 아, 뭐 좀 사가지고 오라 그래서 심부름 왔어.
네네. 그러니까 일단 정산 표지는 맞다는 거네요?
음,
우차. 아.
피의자는 만 칠십육 세의 고령으로 천구백구십육 년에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은 이후에 처벌받은 전력이 일체 없다. 모친이 사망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사 일 이후에도 계속하여 차량에 부착하여 이용한 것으로 그 죄질이 가볍지는 아니하나 피의자가 범행 전부를 자백하면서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 점, 본건으로 과태료가 부과되어 모두 완납한 점 등을 참작하였다. 기소를 유예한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사 일 사망한 사람이다.
집에 있어요, 지금.
장애인이 같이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제 차는 남편이 장애인이어가지고 가족들이 가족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군수에서 오는 거는 여기가 아니에요.
네.
여기 장애인 주차구역이잖아요.
아니까 요, 요 구역은 장애인 안 탈 수도 가능한 거라고요.
네.
근데 사진을 어떻게 맨날 태우고 다녀?
일반 주차구역 주차하면 되잖아요. 안 오시면.
아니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